그게 내가 해줬는데도 덕이 없는 운에는 절대 하지 않지.
덕을 볼 수 있는 운에 도법을 쓰고 그걸 극대화시킨다.
그렇지, 맞아.
근데 곡식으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
곡식에도 다 음양 오행의 기운이 다 들어가 있어. 근데 내가 그걸 애동이 때 관제 때문에 알게 된 사실이었어. 지금도 자주는 아닌데 간혹 써.
선생님께서는 이제 도법을 주로 사용하시는 거죠.
많이 하지.
이게 어떨 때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사람이 선생님 유튜브를 보고 선생님 저 지금 힘드니까 도법 좀 부려주세요. 이럴 때 쓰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 사람 운도 물론 살펴봐야 되지만 그게 내가 해줬는데도 덕이 없는 운에는 절대 하지 않지.
덕을 볼 수 있는 운에 도법을 쓰고 그걸 극대화시킨다.
그렇지, 맞아. 나쁜 게 왕하면 절충을 시키듯이 운이 괜찮을 때 극대화시키는 거야.
완충의 반대네요.
그렇지. 완충의 반대지. 그런 경우에 어떤 거에 해당되겠어? 시험 운은 들었는데 살기가 있다거나 그럴 때는 완충을 시켜야 되겠어? 극대화를 시켜야 되겠어?
살기는 좀 낮추고 운은 근데 곡식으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
그렇지. 극대화 시켜야 되고. 곡식에도 다 음양 오행의 기운이 다 들어가 있어. 근데 내가 그걸 애동이 때 관제 때문에 알게 된 사실이었어. 옛날에 얘기해 준 적 있지?
예. 네.
그래서 그때 무엇을 사용해서 그걸 막았다 그랬지? 그러니까 우리가 조리를 잡는다고 해, 그거 보고.
음.
그게 그때 알게 된 거야. 그게 이제 뭐 신의 도법이라고 얘기하지. 법당에 의해서 그렇게 하라고 해서 애동이 때 했던 거니까. 지금도 자주는 아닌데 간혹 써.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있어. 뭐 아무한테나 이제 통용되는 건 아니지만 그럴 만한 사람들한테는 어떠한 광물, 물질 같은 거 갖고도 써. 뭐 금, 은, 뭐 그런 거 있지.
아.
그런 거에 관련된 비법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보통 선생님들 뭐 기도 다니시기랑 화산이다, 목산이다, 토산이다 하잖아. 사람들 팔자도 오행으로 정립을 해놓고 산도 그렇고 모든 사물의 오행을 정립을 해놨단 말이야. 근데 그걸 이용해 먹는 방법들을 모르시더라고. 근데 그게 주역에 나와 있어. 환장하지. 그래서 어느 산에 가면 애가 잘생긴다, 어느 산에 가면 시험 합격 운이 있다, 이런 것들 있잖아.
네.
거기에 해당되는 거야. 사주팔자를 보고 올해 운이 어떻다? 봤을 때 아, 해결을 하고 개선을 해야 될 요지가 있을 때는 어느 산에 들어가야 되겠구나. 그게 나와. 근데 대부분이 거의 웬만하면 그게 통용이 돼. 굳이 안 가려도 될 정도의 그런 일들을 많이 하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제 그래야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굿이나 치성이 아닌 다른 방법이지.
알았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거기에 들어있어. 그래서 책을 잘 읽었더라면 알 수가 있었겠지. 그러니까 명리나 역학을 공부한다고 그래서 그냥 그 기본적인 틀에만 매여서 보는 거거든. 그냥 딱 갖고 있는 것만 봐. 근데 사실상 그 원리를 가르쳤던 걸 들여다보면 그게 아니야. 이미 모든 건 다 움직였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우리가 선천팔계, 후천팔계라는 말을 하잖아. 선천수가 후천수로 바뀌는 과정이 있어. 그게 우리가 이용하는 게 그게 도법이야. 별거 없어.